다음 시청자분 바로 만나볼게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어떤 고민 있으세요?
네. 아, 네, 저기, 저희가 그, 저, 김포 풍무동에 저 센트럴 푸르지오 집을 이제 샀거든요.
네.
제 산 지가 한 삼 년 정도 됐어요.
네. 아, 거주하고 계세요?
아니요, 지금 전세를 내주고 있고, 저희는 지금 다른 데서 살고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일단은 들어보니까 집값이 좀 올랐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네. 그리고 저희가 그쪽으로 뭐 이사는 가야 되겠는데 지금 그것보다도 집값이 어느 정도 오르면은 이게 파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서.
음. 네.
근데 뭐 지금 지하철도 내년 칠월 달이면 개통한다고 하니까 그게 앞으로 비전도 좀 궁금하긴 해서 그래서 조금 또 전문가님한테 여쭤보고 싶어갖고 예, 그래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일단 김포시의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 말씀 주셨고요. 지금 전세를 주고 보유하고 계시는데 이제 주변에 생기는 교통 호재로 인해서 이게 가격이 오른다면 계속 보유를 할 것이고 아니면 매도를 해야 될지 이런 고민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네, 이에 대한 고민 대표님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인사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전문가님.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자, 우리가 음, 아파트 가격이 이런 티비 보고 계시죠?
네. 네네.
이렇게 흘러가는 가격이 있다고 가정을 해요.
네네.
그러면 얘도 이런 흐름 축독에 따라갈 거예요.
네네.
그럼 우리가 이것이 좋은가요, 나쁜가요? 그 얘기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남들이 흘러갈 때 얘도 같이 흘러갈 수 있나요, 없나요? 라는 의미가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이렇게 흘러갈 때 내 거는 좀 더 높게 흘러갈 수 있나요, 없나요?
네.
의미가 있어요.
네네.
얘 흐름의 의미는 일반적인 흐름에서 그 밑에 흐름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네.
예. 그런데, 그런데 딱 하나, 서울과의 접근이 워낙 가까웠고요.
네네.
두 번째는 도시철도라는 새로운 어떤 형태의 얘를 좀 어느 정도 좋게 만들 수 있는 호재가 하나가 큰 게 있어요.
네네.
이 두 가지 호재 때문에 얘가 끌고 올라오는 거예요.
네네.
그러면 이 얘가 도시철도가 이제 개통이 되어버렸어. 예를 들어.
네네.
그러면 더 이상 얘가 치고 올라갈 모멘텀이 존재하지 않죠.
아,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결국에 얘는 도시철도 개통 후에는 그냥 시대 흐름 따라서 서울이 올라가면 얘도 따라서 조금 갈 거고요.
아, 네네.
그런 정도 흐름이라고 이해하면 아주 간단하겠죠.
아, 네네.
그러면은 얘들은 순수한 가치로만 보면 도시철도 전후로 해서 정리가 맞겠죠.
아, 네.
네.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정리할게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